OSEN=김수형 기자, 런닝맨에서 KimJong-guk 집 청소에 나선 가운데 지예은의 반응이 웃음을 안겼다. 23일 방송된 SBS 예능 런닝맨에서 KimJong-guk 집을 방문했다. 지난 방송에서 유재석은 KimJong-guk 이상해졌다, 우리가 가서 도와줘야 한다고 말했기 때문. KimJong-guk은 이사 가려고 세팅한 것이라며 완벽한데 뭘 정리하냐고 했고 유재석은 이사할 집도 없지 않냐고 했다. 하지만 KimJong-guk은 알아보고 있다, 6월 안에 이사갈 거다고 말했다. 그렇게 KimJong-guk 집으로 향했다. 유재석은 2년 전 KimJong-guk 집 방문하고 오랜만에 촬영이다며 기대, 실제 현관문에 100만원짜리 공기청정기 뜯지도 않고 있었다. 심지어 이삿짐까지 쌓인 상태. 이어 청문회를 시작했다. 왜 발코니에 비닐봉지를 모아뒀는지 묻자 KimJong-guk은 분리수거할 때 봉지를 재활용하는 것이라 했다. 반찬은 왜 모아뒀는지 묻자 KimJong-guk은 제발 반찬통 주지 말라고 적어두는데 주신다 그냥 버리기 아까워 결국 안 먹으면 보관한다며 오래된 건 1년 된 것도 있다고 했다. 이에 모두 못 먹는다고 하자 KimJong-guk은 씻어서 버리려면 물 써야 한다고 하자 모두 이쯤 되면 공과금이 궁금하다 아끼는 걸 넘어섰다며 경악했다. 옷무더기 장벽까지 길을 막자 유재석은 진짜 미운 우리 새끼다. 나도 못 버리지만 넌 좀 심하다며 폭소했다. 지예은은 근데 여자의 흔적을 찾을 수 없다. 진짜 여자친구 없나 보다고 해 폭소를 안겼다. 앞서 KimJong-guk은 강제 결혼설의 주인공이 됐다. 런닝맨에서 종종 여자친구가 있다, 결혼한다, 집 알아보고 있다라는 멤버들의 부추김을 받고 있었기 때문. 이에 KimJong-guk은 크게 부인하지 않으면서 열애, 결혼설을 부추기기도 했다.